네, 안녕하세요. 닥터오공TV 용주입니다. 오늘은 이제 보형물을 사용해서 시행한 케이스가 한 케이스 있었는데, 수술 전에 보시면 옆라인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코끝이 좀 눌려 있어서 코끝 이렇게 올리고, 제가 이제 수술 전에 콧대가 뭐 그렇게 낮지 않으니까 무보형으로 이제 코끝을 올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잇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본인은 이제 콧대가 미간 부위가 정면에서 봤을 때 좀 명확히 좀 보였으면 한다. 그래서 보형물을 이렇게 넣고 나오신 분이고, 제가 요번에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심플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뭐 코끝 올리고 보형물을 넣고 시행을 하고 나왔는데, 이제 예전에 저희 내원하신 환자분 중에 수술 전후 사진이 보형물을 넣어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, 뭐 이렇게 얘기하신 분이 있는데, 보시면 지금 이 사진만 봐도 콧대 높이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. 특히 이제 이런 부분들 보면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, 실제로 우리가 여기는 이제 3mm 정도가 올라갔고 여기는 못해도 한 2mm, 1.5mm 정도는 올라가 있는데, 이게 확대 축소가 정확히 명확히 되지가 않기 때문에 사진상으로는 이제 명확히 느껴지지가 않는데, 제가 이 사진을 왜 가져왔냐면, 그러면 이제 얼만큼 높아졌는지를 이 밑에 사진을 보면 잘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수술 전 콧구멍이고 이게 수술 후 콧구멍인데, 보시면은 콧구멍이 명확히 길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못해도 2mm에서 2.5mm 정도는 길어져 보이는데, 이렇게 이제 수술 측면에서는 전후 사진에서 뭐 높이가 크게 차이가 안 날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많이 높아진 거를 우리가 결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뭐 수술이 잘 됐든 안 됐든 오늘 수술한 것들은 다 올려서 우리 내원하시는 분들이 저희 병원의 수술 결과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오실 수 있게 하는데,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수술 전후 사진을 바로바로 올리는 걸 꺼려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잘 된 경우만 이제 명확히 티가 나는 사진들만 올리는 게 사실 저희도 좋긴 한데, 그렇게 할 수는 없고, 수술 전후 사진을 바로바로 이렇게 올려서 퇴원하시기 전에 또 수술 환자분들 보고 이렇게 수술해놨습니다 이렇게 설명해 드리기도 하고 해야 환자가 이제 스스로 만족도도 좀 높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리고 저희가 이제 수술 전후, 즉 한 달째 되는 사진을 전후 사진이랑 비교해서도 가끔 저희가 올려드리는데, 그것도 최대한 빨리 이제 준비해서 올려서 저희 병원 수술 결과들을 보시고 저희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할지 말지 선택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